본 콘텐츠는 부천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미디어사업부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고품격 마이너리티 B 플러스 예술가들의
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일주일간 잘 지내셨나요?
아우, 너무 잘 지내겠습니다,
네.
<laughs> 예, 저는 요즘 모기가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그쵸. 요즘에
아,
네.
모기가 사라졌어요.
예.
저희 집에는 있습니다, 아직. 예.
아,
<laughs> 아이들이 있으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네. 풀이 많은가 봐요.
예.
그 근처에.
어, 예.
예, 예, 풀이 좀 있고, 3시간 간격으로 나와가지고.
네, 네.
음.
아,
예, 아직도.
아니, 또 사람하고 똑같아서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잘 못
예,
네네네.
살고 좋은 날씨에 <laughs> 모기도
예.
예, 예, 예.
잘 기생을 한다 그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직도 스프레이를 뿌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그러시군요. 예. 오늘은 저희가 또 우리나라 어떤 미술계와 또 어떻게 보면 또 여권 신장 분야에 있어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시죠.
네,
아우, 그죠.
네,
예, 나혜석 선생님.
진짜.
네,
예, 예. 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예,
네,
예, 일단 출생이 1896년 4월 18일 수원에서 태어나셨다고 해요. 경기도.
네, 네,
예,
그리고 돌아가신 게 1948년이네요. 서울이라고 나와 있는데
네, 네.
예.
빨리 돌아가셨네요. 예.
항상 좀,
일찍,
네.
예, 그 이제 평균 수명이라는 게 있으니까.
참, 예.
예.
근데,
그리고 객사 하셨잖아요.
예.
네.
그래서, 예,
아, 어,
추정으로 나와요. 돌아가신 동네도 그래.
예, 예, 예,
어.
서울인데, 뭐, 예.
사실 근데 또 좀 여담이지만 또 이런 또 뛰어난 여성분이 동네에 있다면
맞아요. 네.
네.
엄청난 질투와
그럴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 예.
엄청난 어떤 그 차별, 그런
근데 성격 자체도 좀 약간 유별나긴 했어요.
강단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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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의치는 않은 성격이실 것 같은데
네, 네. 그렇게,
예,
그래도 동네 사람들 또 기가 만만치가 않거든요.
예, 예.
텃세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예.
저, 그, 저기, 우리 신랑의 친척, 먼 친척이거든요. 근데 얘기를 들었는데,
아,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오,
나혜석의 조카가 저희 친척, 아니, 저희 신랑의 친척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네,
음,
이제 그렇게 해서 아는 사이인데, 근데 이제, 근데 <laughs> 그 나혜석이요.
예, 예,
나혜석이 결혼을 하러 왔는데, 시부모님 앞에서 곤방대를 이렇게 들고 맞담배를 피면서 그러면서 거기 앞에서
예. 어, 예, 예.
근데 그 당시에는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1910년 정도 됐지 않나요? 그죠, 선생님?
그쵸. 그러니까,
이분이 1896년생이시고, 예.
어, 94, 6년생이니까, 어,
예, 그러니까 그쯤 돼서 이제 결혼을 하셨을 테니까, 이제
음,
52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되게 대가 센, 기가 센 그런
와, 진짜,
음,
여자였던 것 같아요.
아니, 어떤 집안인지, 뭐, 어떤 어머니, 아버지가 어떤 성격인지 참 궁금하긴 하네요.
예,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수원에서 되게 엄청 유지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듣기로도 어떤 신문물이나
어. 아, 그쵸, 그쵸.
네, 네,
신문학을 어떤, 예, 그런 존중하는 아주 개화된 가정 분위기에서,
신문을, 예. 그쵸. 곰방대를 핀다는 것 자체가.
네,
예, 그런 가정
예.
네,
분위기에서 5남매 중에 둘째로 태어났다 그래요. 그리고
네,
음, 음, 음,
오빠가 도쿄에서 유학 중이었는데 오빠의 권유로 이제 1913년이면 이분이 한 17살?
음, 음.
네.
그때 이제 도쿄 여자 미술 전문학교에 입학해서 유화를 전공하셨대요.
오,
아,
예.
와.
그리고 거기서 유학 시절에는
음,
최승구, 이광수 이런 분들하고 사귀면서 동경 유학생 동인지였던 학지광이라는 데 여권 신장을 옹호하는 이상적 부인 등의 글을 발표했다 그래요.
음, 아, 어,
아니, 동인지는 그냥
거기서 이제 네,
음,
같이 이렇게 모여서 같이
네, 예, 예, 예,
어.
글 쓰는
그러니까
네.
그런 모임.
저기, 멤버들이 유명하신 분들 아닌가요?
유명한 건,
예,
그렇겠죠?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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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학지광이라는 어떤 어떻게 보면 뭐 이게 학보라고 해야 되나요? 유학생들
네, 네, 네.
음, 음,
간에 뭐 그런 데다가 이제 여권 신장을 옹호하는 글을
음,
네, 예.
발표를 하고 벌써 굉장히 뭐 청년 시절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청소년기를 벗어난 그런 나이인데 굉장히 대차고 당차고 이런 느낌의 여성이었었죠.
음, 음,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미술학교를 그렇게 해서 이제 1918년도에 졸업하고 이제 정신여고 서울에 잠실 쪽에 있죠.
음.
예,
네, 네,
되게 오래된 학교, 유명한 학교죠.
예, 예. 미술교사를 하셨다 그러시고
네,
어,
또 3.1운동 그때가 이제 막 합방되고 이런 시절이라
예, 예.
네.
3.1운동에 참가해서 체포돼서 수개월간 투옥 생활도 하셨대요. 예, 예.
아, 네,
독립운동도 하셨네요.
네, 네, 네. 당연히 하셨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독립운동 쪽으로는 그렇게 유명하지는,
네, 네. 아니, 근데 독립운동을 하긴 하셨는데,
예, 예.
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해준 것 같아요.
아, 그런 분위기입니까?
예, 그런 분위기인 것 같더라고요.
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
그건 너무 참 그런데요. 진짜.
예, 그래서,
예.
어.
아니, 그게 이제 개인적인 사생활이 조금
음.
아,
상관이 없는 건데.
그랬잖아요.
예.
그게 너무 부각되다 보니까,
그래서 부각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음.
아,
독립운동가로서의 이거를 이렇게, 예, 그런 것
그 입지가 조금,
음.
같아요.
어,
참 아쉽네요. 그 시대상이 정말.
네, 네, 네,
예, 예.
예, 워낙 또 질투도 많았고, 이렇게 거의 제가
네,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잠깐 들어도 한 1% 안에 드는 여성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뛰어난
네, 네,
예, 예.
사람은 원래 당대에서 그렇게 외롭게 되어 있어요.
아니면
어떤 분야든.
네, 그쵸, 그쵸,
예.
조금 웃긴 얘기지만 곰방대를 피는 그 자체가.
그쵸,
아무리 뭐 뛰어나고 그래도
근데 사실 요즘도 흔한 캐릭터는 아니시기에.
시어머니 앞에서
그쵸.
예.
곰방대를, 그러니까 그거는 한 1% 안에, 0.12% 안에
맞담배 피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아니 또 사람마다 또 관점이 다르고 성향이
들지 않나. 예, 예, 예,
네, 네, 네.
다르니까 뭐 그거를 그렇다고 괜찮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지금 또 시대가 변했고.
보통은
근데 그 시대이기 때문에.
네.
그 시대에서 그렇게
그러니까
예, 예, 예.
했다 그러면 그 곰방대로
예.
그거는 정말 그죠, 그죠.
맞아가지고 이렇게 집에 못 나가는 그런 분위기가
그죠.
아, 참.
좀 형성.
<laughs> 어렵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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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이분이 그래서 1920년도에 변호사 김우영 씨랑 결혼을 하셨고
네,
예,
남편의 도움으로 그 결혼하고 그 이듬해에
예, 예,
네,
그 서울의 경성일보라고 그때는 있었대요.
네,
예, 예,
내청각이라는 그 장소에서 첫 본인의 그 전시회를 열어주셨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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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때 서울에서 열린 최초의 서양화 전시회이기 때문에
네,
음, 아,
1921년, 예, 매일 그 당시에 신문이었던 매일신보의 기사에 의하면
네,
제가 되게 한자 약한데 낙역부절하여 인산인해였다고.
사람이
<laughs> 사람이
어.
많이 왔나?
너무 굉장히 많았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예.
이야.
그리고 결혼한 지 3년 만에 남편이 또 일본의 외무성 관리가 됐대요.
아,
그래서 만주에 거주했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남편
아.
외교관은 이제 나라들을 돌아다니, 아니요,
남편분 일본 분이신
아니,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예.
어.
이제 관리가 됐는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는 거죠. 예, 외교관은 지금도 돌아다니잖아요.
어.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만주에 또 거주를 하셨다 그래요.
이야, 참.
네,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방송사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네, 네, 네,
MBC 그 서프라이즈에서 <laughs>
예예예.
네,
이분의 일대기를 다룬 그 에피소드를 시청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예예예.
근데 굉장히 세상에 1910몇 년, 20몇 년 이 시절에는 뭐 비행기는커녕 배를 타고도 여행이
네,
어.
쉽지 않았던 시절이잖아요.
예,
예.
근데 정말 유럽, 뭐 일본, 유럽, 뭐 러시아, 네, 예.
파리, 뭐,
어어.
너무너무 많은 곳을 여행하시고 돌아가신 분이에요, 이분은.
그쵸,
이 짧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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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그쵸.
생애 동안.
예예예.
그래서 아, 나혜석 하면은 정말 불꽃 같은 삶을 살았던 여자.
네, 네, 네,
음.
그 에피소드를 30분도 안 된 에피소드를 보면서 되게 각인이 됐어요, 제 머릿속에.
어.
네, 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뭐 1900년대 초반이나 1800년대 후반에 있는 지식인들은 웬만하면 다 일본으로 유학을 갔고
네, 네,
그 당시에 이제 일본이 가까워서 간 것도 있었고, 사실
네,
예예예.
이렇게 여력이 되면
예예.
네, 그렇죠, 그렇죠.
유럽으로 나가고 더 멀리도 갈 수 있었겠죠.
예.
예, 예.
또 일본 사람들이 또 이렇게 서구 문화를 빨리 빨리 이렇게
그렇죠.
개화를 빨리 했죠.
받아들이셔 가지고 예,
받아들이죠. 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런 또 그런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네, 네, 네,
예, 예.
당시에 일본에서 공부를 많이들 했죠. 가깝기도 하고, 예,
예, 예.
네, 네,
예.
지금 그러니까 환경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 게, 예, 예.
네, 네,
그렇기도 해요. 예, 예, 예.
예, 제가 또 그 오스트리아에 있을 때 저희 집 앞에 있는 그 마리엔 성당이라고 있는데
네,
음,
엄청 엄청 큰 성당이거든요. 그걸 왜 맨날 지나다녔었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음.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그렇게 지나다녔었으면 예, 거기서 이렇게 들어가 보고 막 거기서 음악도 하고 막 그렇게 했지 않을까라는
네, 네. 그쵸, 그랬겠죠.
카톨릭 신자가 되지 않으셨을까요?
그쵸.
예, 뭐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네.
그러니까 이분도 환경이라는 게 너무 좋았던
환경적인 요인이.
그죠.
것 같아요.
오빠가 일단은,
보고 듣고 하는 게
예, 예,
예,
많으니까.
예,
네, 네,
유학생이셨고, 오빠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청소년 시절 때부터 그렇게 공부를 하실 수 있었겠죠.
예, 예. 근데 그에 반해서 산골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이렇게 모르는 상태에서
음,
네.
음악을 접해 보지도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쵸, 그쵸.
예.
예,
제 옛날에 그 얘기도 했었는데, 우리 엄마는 뭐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이러는데, 같은 나이에 샤카칸은,
예,
샤카카?
샤카칸이라고 되게 유명한 팝송 가수가 있어요. 근데
아, 예.
예,
그 가수는 막 이렇게 반짝거리는 옷 입고서는 앞에서 막 사람들 대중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그래서 인생이 참 다르다고 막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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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예.
그 대신 샤카카는 본인한테 밥을 해주지 않지.
예.
그쵸, 그쵸.
그래서 또 단적인 예로 그 성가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laughs> 교회요.
네, 네, 네.
있는 교회에서
네네.
네.
수많은 성악가들이 많이 탄생이 됐죠.
그쵸, 그쵸. 네.
예.
어렸을 때부터 이제 찬양을 많이 할 수 있고 그런 분위기다
네, 네, 네.
예.
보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스트레스도 풀고 이게
그렇죠. 음,
네, 네, 네.
또 그걸 하면서 또 뭐 이렇게 뭐 독일도 가고 미국도 가고 뭐 그렇게
그쵸. 또 음악이
네, 네, 네,
했던 것 같아요.
또
네,
예.
해주는 자정작용, 정화작용.
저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게 좀 있었거든요.
네,
예, 예,
아,
네,
저도 예 하면서 이제
그럼 교회에서 성가대를 하시면서 이정현 선생님은 성악을
네,
예, 또 사람들이 목소리 좋다 그래가지고
전공하시게 될 생각을 하시고, 어,
네, 네, 네,
진짜 좋은 줄 알고
<laughs> 목소리 좋으신데요, 왜?
네, 네,
예, 그래서 중학교 때 만점 받고 뭐 이렇게 예,
어,
네.
다른 건 다 잘 못하는데 예, 진짜 좋은 줄
<laughs>
그래서 그 나혜석 하면 이제 제일 떠오르는 게 이제 불륜 사건이 제일 그게 많이
알고 예. 예, 예,
예, 이제 팩트이기 때문에 사실 빼놓을 수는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예,
예, 곰방대
없는데,
그쵸, 그쵸, 그죠.
사건하고 뭐 이제
네네네.
예,
예.
그렇죠. 이분이 이제 파리로 유학을 가시게 되시면서, 그러니까 한국에, 아니요, 한국에
일본에 있다가 파리로 가시는 거죠. 있다가
있다가
들어오셔서 계시다가 결혼을 하시고, 이제
들어오셔서 예.
예,
남편이 외교관이시다 보니까,
남편이 베를린으로 가고 그 나혜석은 파리로 가게 됐어요.
네. 본인은 그럼 공부를 위해서.
와,
예, 공부를 위해서.
아, 근데 거기서 어떻게 또 희한하게 그 당시 한국 사람을 만나게 된 거죠?
진짜.
예, 예, 그쵸.
어,
언론인이셨다고 그랬나요? 제가 그분 직업에 대해서도 그때 그 에피소드를 봤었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저, 예.
어,
그래서 이름이 최린이라고 그래서
네,
어, 어,
그 사람이랑 이제 바람을 폈는데
맞아요. 네네네.
어, 예, 예.
그게 걸렸어요. 걸렸는데 이제 하도 예, 하도 소문이 많이 나니까 그 동네에서 이제 소문이 많이 나니까 남편이 알게 돼갖고 걸렸는데 그
남편한테 걸린 거죠. 예, 예, 어, 예, 예.
결혼 10년 만이에요. 11년 만.
예, 예.
예, 예, 예.
근데 나혜석이 거기에 대고 이혼 고백서 해갖고는 이제 그거를 발표를 한 거예요.
맞아요. 자신의 입장을
어,
예.
강변하는 글을 올렸어요.
어,
예.
근데 결국엔 그 요지는 나는 내 사랑을 위해서 이런 정도의 바람 피는 거는 용납할 수 있는 상황이다.
살겠다.
이런
그러니까 그
어,
그런 얘기를 이제 예.
당시에 남자들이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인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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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굉장히 강했던 거지.
어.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예, 남편이
그 남편도 이해하라 해라.
아, 그렇다기보다 이제,
이해해라. 나는 너를 더
아,
예.
사랑하기 위해서 바람을 폈던 것뿐이다.
어, 어.
이렇게 이거 좀 약간 궤변 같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뭐 남편 너도 그냥 시원하게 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도 어, 어,
그래갖고 나중에는 이제 막 남편이 이혼을 요구하고 남편도 한국에
어,
음,
들어와갖고는 그냥 딴 여자 만나고 막 이렇게 돼갖고 이제 안 좋게 되고
어, 그랬죠. 막장 스토리로 됐네요.
음, 음,
예, 그리고 자식들도 엄마를 이제 나혜석이 자식들을 되게 이제 자식들은 나를 이렇게 앞길을 가로막는 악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몇 분 정도? 예, 예.
악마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음.
어,
자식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약간 학을 띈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사실,
어, 또 결혼해서 뭐 이게
자식들도 엄마를 싫어하고
근데 엄마 입장에서는 자식이라는 존재는 항상 희생이
따로따로 보고.
그쵸.
따르기 때문에 이해도
희생이
예,
가요, 지금.
따르니까 그쵸,
예.
그쵸, 그쵸.
근데
그쵸, 그죠.
그래도,
어린 자식들은 그게 정말 이해가 안 갔겠지. 다른
음,
그쵸, 그죠, 그죠.
엄마들하고 비교하게 됐을 거고,
좀 커서
그쵸.
당시에.
얘기하면 좀 달라요.
어, 그럼요.
뭐 이게.
예.
예.
그래도 한 커서 한 40분 돼야 됩니다. 3,
맞아요.
그죠, 그죠.
40분 돼야지 이해가.
애를
예, 예,
철이 조금
낳아봐야지 알죠.
예,
예.
들까 말까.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안 낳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죽을 때까지 이제 나중에 말은 그렇게 해놓고서는 나혜석이 이제 자식을 보고 싶어갖고 막
어,
아,
이제 수소문해갖고 찾아오고 그랬는데
또 보고 싶을
음,
그
때가 있죠. 또
그럼요.
남편이 계속 그거를 막았다 막 경찰 불러가 동원해갖고는 막고
막아고, 어, 어,
근데 자식을 못 만나게 한 건 참 너무한 것 같아요.
못 보게 하고 자식들도 싫어하고 막.
예, 예.
음,
분명 모정이 있었을 것이고 자식들도
그쵸, 그쵸.
어,
본인들하고의 어떤 관계는 그 관계, 치정 관계가 아니기
음,
예, 예, 예.
때문에 엄마가 보고 싶었을 때가 분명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음,
예.
저는.
음,
예, 예.
그리고 나혜석이 조금 말은 그렇게 이렇게 날서게 해도 사람이 그렇게 뭐 정이 없거나 이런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어, 그죠, 그죠. 응.
가셨어요.
시어머니 돌아가신 것 때문에 그 마음이 동해갖고는 찾아와갖고는 이제 아니 그 찾아와갖고는 이제 시어머니 돌아가신 것 때문에 이렇게 슬퍼하려고 했는데 그것도 쫓겨나고 막 이랬다 그러더라고요.
남편분을. 아,
그래.
아,
전형적인 외강내유 스타일이셨나 보다.
예, 예. 그래서 어,
아,
그러니까 그 당시 사회, 그러니까 이혼을 1920년에 결혼하셨고, 1931년에 이혼하셨대요.
그러시구나. 음, 음,
그리고 그 당시에 어떤 사회의 인습적인 어떤 그런 도덕관, 여자는 어때야 되고
음,
예,
저래야 되고 그런 거에 저항하는, 아까 고수 선생님 말씀하신 이혼 고백서,
음, 음,
예, 예.
음,
우회 결혼, 실험 결혼, 뭐 이런 글로 자신의 입장을 이제 어떤 대변하는 글들을 발표했는데 사회에서 굉장히 냉대받았고 소외받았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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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왜냐 기득권들이 좋아할 이유가 없을 거야, 아마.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이분도 굉장히 인텔리한 집안에서 자란 기득권
예, 예, 예. 그쵸,
예, 예.
집안의 딸이었고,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네,
그 미술계의 어떤 그
이단아였던 거죠, 그러니까.
네, 네.
리더들이 이렇게 좋아할 것 같지는 않다.
예, 예. 그러니까 질투도 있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음,
그쵸.
그 저변에.
여자들이 또 이렇게
어.
아, 어마어마하죠.
예, 또 센세이션이죠, 센세이션이죠.
특출나면은 다 싫어하죠. 예,
예.
예, 우리 손흥민 같이 센세이션 그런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그분은 이제 자기 관리 잘하시니까 이제.
예.
<laughs>
예,
아니 센세이션 그러니까. 그래서 1931년도에 조선 미술 전람회에서 정원이 입선했고, 그 다음에 같은 그림이 제12회 제국 미술 전람회에서 입선하셨고, 예, 그러니까 엄청 많은 상도 받았고, 예, 예,
예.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이혼하시고 나서부터는 1935년 때는 또 뭐 생활비를 버시려고 전시회를 했지만 별로 사람들이 찾지 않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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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이제 그 뒤로 이제는 뭐 절 같은 데 사시면서 뭐 수덕사, 해인사
어,
예, 예, 예,
이런 데를 돌아다니시면서 유랑 생활하시고, 예.
어. 잠깐 얘기 듣는 거지만 그때까지 좀 지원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 이후로는 좀 또 지원이 안 되는 또 그게 또
예, 예,
정확한 어떤 행적을 알 수가 없대요.
예, 음, 음,
근데 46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아,
네,
음.
네,
46년도? 48년도, 8년도, 예.
48년도 예, 예,
예, 예,
서울 자해병원이라는 곳에서
예, 예, 예.
네,
그렇게 행려병자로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좀 충격이었어요, 저는 그 내용이.
예, 예.
예.
1938년도에는 그 해인사의 풍광이라는 걸 마지막 글 예, 발표했고
38년. 음,
네,
그게 좀 약간 그 이제 불교에 입교를 하셔가지고
예.
예,
예, 좀 마무리가 좀 된 것 같은 좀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러니까 뭐 마음이 이제 너무 막 이렇게 이렇게 번뇌에 차고 있으니까 이게 좀 산으로 들어간 것 같은 좀
힘들고 삶 자체가.
네, 네.
예.
느낌이 조금 있네요.
그러니까 이분 그 작품 중에 제가 여러 개를 보진 못했지만 1928년도에 그리신 자화상이라는 작품을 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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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봤는데 되게 뭔가 우울하고 이렇지, 그죠?
예, 저도 지금 그 형용사를 얘기하려고 했어요.
예.
음, 음,
그냥 그림을 잘 모르는 제가 봐도 너무 우울한 느낌이에요.
예쁘다는 느낌이 안 들고,
그러니까
음,
예, 그죠.
본인의 삶이 그때가 너무 힘들 때였고, 그래서
예, 예,
음,
나의 자화상을 그렇게 그림으로 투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네, 네.
보면서 아, 같은 여자로서 굉장히 좀 아, 불꽃 같은 삶을 살다 가셨지만 되게 약간의 어떤 그런 좀 연민의 감정도 느껴졌었어요.
예, 네,
시대도 너무 앞섰고, 예,
네, 네, 네.
네,
예.
지금 시대였다면 사실 얘기가 많이 달랐을 거예요. 예.
예,
뭐 지금은 거의 그 진짜 센세이션처럼 이렇게 예,
예,
<laughs> 예, 요즘은 그런 게 크게 사실 문제가 안 되고, 뭐,
예, 예,
예,
이혼하고 재혼하고 하는 게,
예,
어,
근데 그 당시는 남자들은 그러고 다녀도 되는 시기인데, 막
네, 예,
예,
처첩을 몇씩 거느리잖아요.
예,
부가 많을수록.
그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여자들은 그런 게 안 되는 시절이고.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반감을 느낄 순 있지만, 그거를 표현하는 여성들은 별로 없었죠.
음, 거의 없고 그냥
예, 예,
그쵸, 그쵸.
좀 숨죽이며
예.
그리고 그 나혜석의 아버지도 약간 첩이 되게 많았었다 그러더라고요.
사셨고,
그래서
어,
음,
자기보다 한 살 많은 첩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고,
어,
그거를 그 사람이 막 이제 자기 엄마를 막 무시하면서 좌지우지하고 이런 거를 보니까
어머. 근데 그 처첩 간에도 서열이 있지 않아요?
음, 그쵸, 그쵸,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이쁨 받는 사람이 이제 그게
어.
예, 예, 예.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 나니까 이제 나혜석이 그걸로 이렇게 마음에 약간 상처를
상처를 받았구나. 아.
좀 그 사람에 대한 그런 관계에 대해서 좀 많이 좀,
받았었나. 예. 그리고 이제 여자 형제도 다 이제 이복 형제고 막 이런, 예,
음. 아, 그랬었구나.
그러시구나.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유년 시절이나 청소년기 때 가치관 형성은 가족 관계나 어떤 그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많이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주잖아요, 부모가.
예, 예.
그렇죠, 선생님.
거기서 그 가치관이 저 같으면 더 이단화적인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런 환경에 성장했다면.
예, 예,
저도 지금 공부를 하고 지금 모차르트라든지 베토벤이라든지 슈만, 슈베르트 그 어린 시절이 다 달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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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많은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음악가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타고나게 또 재능을 갖고 난 사람도
예, 예,
예, 예,
있지만 뭐 이제 그 뒤에 또 이제 어떤 아버지를 만나냐, 엄마를
예,
네,
예. 예, 예, 예.
만나냐, 뭐 혹독하게 그쵸.
양부모도 만나기도 하죠.
그럼요.
그죠. 예,
예,
네, 네,
예.
예.
그러면서
참 환경이 참 사람에게 중요한데.
예.
네,
또
근데 또 그 덕분에 또 이제 화가로서는 어찌됐건 많은 또 업적도 그 짧게 사셨는데도 불구하고 남기셨고,
예, 그렇죠. 예, 네,
그쵸. 선생님 또 화가로 뭐 뭉크 같은 사람은 뭐 그거 하나 뭐 이상한 거 그 약간 스크림 같은 걸로
예. 음.
예, 예, 그 이렇게 소리 지르는 그
뭘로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영상이요.
예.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laughs>
예,
그걸로 뭐 하나
영화 스크림에
예, 예,
예,
나오는 그,
예,
예, 그거 하나 그 명작 하나 남기시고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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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아가신 느낌도 좀 있지 않나요?
<laughs> 음.
그래도 예, 예, 제 생각입니다. 예, 예,
네, 참, 예. 그러니까 이분의 생애를 보면 참 그랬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극단적으로 여성 우월주의적이라고 뭐 막 비판하는 사람도 있지만, 뭐, 왜냐, 뭐, 친자식에 대한 어떤 대했던 태도나 뭐 불륜 행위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비판거리가 됐지만, 근데 저는 독립운동가로서 평가에 대해서는 이분이 분명 같이 3.1운동을 하셨고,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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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거가 팩트라면 저는 이건 인정을 후대에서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쵸.
음.
예, 예, 예. 참.
그렇죠. 네, 그 어떤 다른 이슈가 그걸 다
예, 사생 덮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네, 네,
덮어버렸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유하고 명망 높은 집안에서 이제 진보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좋은 가족들 사이에서 행복한 유년을 보냈을 것 같지만
네.
아니 그 첩에
또 이제 아버지의 어떤 성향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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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러싸여 가지고 좀
보니까
예.
예.
그렇지만은 않았을 것 같고, 그러니까
그래도 다행인 거는 또 지원을 해준 것 같기도 하고.
하셨겠죠.
그쵸.
예.
지원은 여자들도 이렇게 다 교육을 시키시고,
자식을 가르쳐야 되니까. 그건 되게 진보적인
예.
그거는 되게
가정인 거.
그건 정말 다행이에요.
대단하신 거죠.
왜냐하면 그 아무 무일푼으로 그 저기 배에 저기 일본 가는 배에다가 몸을 싣고
진보적인. 응.
네.
예, 그런 사람도 있는데 있었지만 이제 그건 진짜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예.
네, 네, 네.
그러면서 예전에 뭐 그 서양 저기 서양의 그 선교사님 그 저기 따라가지고 배 타가지고 그 루진초이라고 혹시 그 미스터 선샤인을 보셨어요?
네. 그렇게 해서 공부하신 분들이 있다고. 아, <laughs> 미스터 선샤인.
예. 드라마를 말씀하시는 거구나.
예, 그렇게 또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잘 뭐 확인은 예, 안 되지만 그렇게 해서 또 성공해서 다시 돌아와서 예.
있었겠죠. 네. 네, 네.
근데 또 이렇게 그 전 남편이셨던 김우영 씨와 또 이렇게 좋은 부부관계가 꽤나 유지가 됐었다고 해요.
음.
네.
어.
어떤 그런 일련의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네, 네.
어.
예. 또 이분이 또 이 부인이 이제 미술을 하는 걸 굉장히 많이 격려해줬고, 예, 그때
네, 네.
음.
서프라이즈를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다
그죠.
네, 네.
우리 예술가들 그 남편의 최고의 그 명망 높은 직업은 외교관과 의사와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반대로 또 남편이 예술가면 부인도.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예, 예.
<laughs> 외교관 돌아다녀야 되는 직업이라.
네.
아니 한국에 있는 외교관
<laughs> 예. 아.
네, 네.
이렇게 예, 하면서 뭐 아주 좋아 감사하죠.
<laughs>
예.
네.
또 반대로 또 남자분들이 예술가인 경우 여자들이 그렇게 내조를 잘해주는 경우도
아, 교사
네, 그쵸, 그쵸.
많으시고. 근데 직업군을 다 본인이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희망하시는 걸로 열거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있는 교사라든지
<laughs> 아, 네네.
네,
네, 좀 안정적이긴 하죠.
공무원이라든지 이렇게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돈 걱정 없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예,
네, 네. 아, 파리에 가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제가 그때 좀 알아봤었는데,
예, 예,
네,
유학은 이미 일본에서 하셨었고,
네,
음,
남편이 이제 외무성에서 일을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예, 예, 예.
그 해외 위로 여행 포상의 대상자가 됐었대요. 예.
아,
어,
그래서 남편을 따라 부부 동반으로 세계 일주를 하게 됐고, 이게
네.
어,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비행기가 흔치 않던
어, 네,
어이구,
시절이니까, 예.
네,
아시아를 넘어 한 달 만에 파리 도착을 했고, 예.
네.
와,
스위스, 벨기에, 네덜란드, 독일, 스웨덴, 노르웨이
와,
와,
이런 국가들을 관광을 하고
어이구야.
너무 멋있게 사셨네요.
이분의 사상이랑 작품 세계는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예,
그쵸, 그죠.
그죠.
예.
예. 이 여행이 이제 예술가한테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더라고요.
네,
예.
예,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들은 아주 좀 다르기도 하고, 예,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 네.
예, 예, 선생님.
참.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또 한 시대의 획을 긋고 가신 또 이게 미술가 이자 여권신장 운동가 나혜석 선생님에 대해서 또 이제 얘기를 해봤었는데요.
아, 예, 예.
예. 어떤 사생활적인 게 이분의 평가에 있어서 저는 이분의 공까지 가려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또 들었었고, 예.
예, 예.
네,
어찌됐건 정말 아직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는 걸 보면 이분의 어떤 이런 미술 세계나 어떤 그 가치관은 어떻게 보면 요즘 세상에서는 그렇게 뭐 꽤나 흔히 볼 수 있는 여성상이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미리 시대를 앞서가셨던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요즘에 나오셨으면 더 또 센세이션을 일으켰을 것 같은 느낌
예. 그러셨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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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있어요. 예. 예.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 나누도록 하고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딸인 인형으로 남편의 아내 인형으로 그대의 놀이개이었네.
노라를 놓아라 순순히 놓아다.